야, 오늘 진짜 즐거운 날이 너무 감사하고, 과대망상 저는 있잖아요. 나는 좀 다른 사, 아니, 이 얘기를 다 들어보니까 다 특별하다고 생각하시네요. 그죠? 거기서 좀 위안, 위안을 가졌어요. 이것도 막 따지고 보면 과대망상증이잖아요. 정도가 조금 낮지만. 그래서 오늘 우리 우성 자매가 나의 치료자예요. 아니, 교회 와서 내가 편안함을 느꼈다니까요. 어, 그리고 뭐 구속 복음 안에서도 너무 좋잖아요. 근데 그거를 딱 집어서 사람이다. 이거 얼마나 많이 들었습니까? 근데 과대망상 얘기를 하면서 사람이다, 이게 치유됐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내가 마치 약을 먹었는 것 같아. 진짜 치료약을 먹은 것 같아요. 너무 고마워요. 나는 천사일지 몰라 과대망상 겪다가 예수 분명 사람이란 사실을 알았네. 나 자신도 사람이란 사실이 분명하네. 사람 위치 분명하니 내 분수 파악됐네. 사람 되니 사람들이 사랑스럽게 보이네. 모든 사람 나보다도 더 낫게 보이네. 받아주는 상오빠 너무나 감사해요. 감당하는 우리 교회 정말로 감사해요. 야, 정말 저렇게 깊은 정신병을 앓은 우성이나 뭐 겉으로 멀쩡하게 보이는 저나 우리 교회 안 만났으면 다 정신병자로 살다가 그냥 하, 근데 얼마나 기뻐요. 우리가 산삼뿌리 먹은 거하고 똑같다니까 지금 오늘. 진짜요. 그죠? 정신병을 고친, 아까 윤동형 기독교 이천 년의 역사가 이런 사람 고쳤습니까? 이열내 계열로 왔기 때문에, 그것도 구속복음으로 왔기 때문에 고쳐진 거 아닙니까? 우리는 이 산삼 들고 나가가지고 영업사원 돼야 돼. 구속복음 영업사원. 산삼뿌리, 그죠? 오늘 캐준, 아, 오늘 우성자매 감사하고 구속의 주님을 찬양하고 하나님 나라가 왔다.
한 줄이 끝나겠네.